안녕하세요. 손사탕이에요. 네, 여러분 제가 쇼츠 단어 공부하기 매일 1분 수어 시작했는데 어떻게 도움이 조금 되시나요? 네, 그 단어를 가지고 조금 문장을 만들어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서 조금 그 단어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한 주 동안 열심히 하셨어요? 네, 우리 5개의 단어 한번 볼 건데요. 위험하다. 자, 제 쇼츠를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위험하다. 위험하다. 네, 이걸로 문장을 조금 가지고 왔어요. 자, 첫 번째 문장. 위험이 다가온다. 네, 이런 식으로 쓰는데요. 위험하다, 다가오다. 위험하다, 다가오다. 뭔가 여기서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예요. 다가온다. 위험이 다가온다. 자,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요. 이렇게도 써요. 자, 우리 오다 기본형인데 오다 이렇게도 쓰거든요. 이렇게 이 두 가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네, 한번 연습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문장. 이곳은 위험하다. 이곳은 위험하다. 자, 여기 곳, 곳이란 단어예요. 곳, 손 이렇게 곳 위험해. 이렇게도 되고요. 또는 곳 먼저 해주시고 여기 위험해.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의미는 크게 변화 없어요. 위험하다. 곳 위험해. 오케이? 네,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단문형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자, 세 번째, 위험을 감지하다. 위험을 감지했다. 위험하다. 그 다음에 느끼다. 느끼다. 뭔가 여기에 느껴지는 거, 느끼다라는 단어거든요. 검지를 이렇게 밑으로 내립니다. 위험을 감지했다. 감지하다. 위험을 감지하다. 네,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그 행동은 위험하다. 행동이라는 단어, 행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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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 행동, 위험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위험하다. 오케이. 네, 어렵지 않죠? 이 문장으로 또 조금 이어서 공부하면 도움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단어 또 볼게요. 맛있다, 맛없다 우리 배웠었는데 맛있다. 맛있다 이거 배웠죠? 맛있다. 그 다음에 맛없다. 맛없다. 네, 맛없다. 이렇게 두 가지 우리 배웠는데 이 음식은 맛있다.
오케이? 이거 먹다 한 다음에 반찬, 음식이란 단어입니다. 음식, 음식, 맛있다. 음식이란 단어. 음식, 맛있다. 맛있다. 음식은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과일은 정말 맛있다. 자, 빨간색 동그라미. 자, 빨간색 해주고요. 빨간색이란 단어입니다. 수어로. 입술 밑에서 이렇게 우리 립스틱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빨간색 한 다음에 동그라미 이렇게 동그랗게 주먹을 이렇게 감싸듯이 하면은 이게 과일이라는 단어예요. 이렇게 이렇게까지. 이것만 했을 때는 사과라는 단어고요. 사과 여러 가지, 이게 과일입니다. 대표하는 사과를 이야기해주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거든요. 여러 가지 하면은 과일. 과일은 맛있다. 제가 아까 이걸 뺐네요. 과일 맛있다. 오케이? 과일은 맛있다 했는데 정말 맛있다. 정말이라는 부사가 있었어요. 정말. 정말 어떻게 했어요? 맛있다. 네. 맛있다. 네. 사실 너무라는 단어 넣어도 돼요. 너무, 이것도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다만 조금, 네, 그쵸. 에너지를 줄이려면 얼굴 표정을 그냥 맛있다. 너무 맛있다 되는 거예요. 자, 빵이 아주 맛있다. 자, 빵이라는 단어, 빵. 우리 빵 좋아하죠? 저도 빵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네, 여기서 퐁, 빵이라는 단어, 빵이 맛있다. 이것도 아주라는 부사를 얼굴 표정으로 맛있다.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잠깐 맛없다 이거 넣으면 되죠. 그 대신 표정은 바뀌겠죠. 이 음식 맛없어. 이 음식 맛없어. 이거 과일 맛없어. 이 빵 맛없어. 자, 표정에서 다 바뀌는 거예요. 오케이? 네, 단어 넣어주면서 표정 바뀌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쁘다 못생겼다 우리 배웠죠? 이쁘다, 이쁘다. 오케이? 이쁘다. 이쁘다는 사실 보조개 이렇게 들어간 게 옛날에 미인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쁘다를 이렇게 썼거든요. 이쁘다, 못생기다, 못생기다. 자, 첫 번째 문장, 꽃이 예쁘다. 꽃 예쁘다. 꽃 예쁘다. 꽃이라는 단어는 이렇게 꽃입니다. 꽃, 꽃 예쁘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녀는 예쁘다.
네, 여자로 합니다. 여자. 그녀는 예쁘다. 그녀는 예쁘다. 네. 이 그림은 예쁘다. 그림. 자, 그림이란 단어. 그림. 그림은 예쁘다. 그림은 예쁘다. 강아지가 정말 예쁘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말은 예뻐. 강아지 예뻐. 한 손으로 해요. 한 손으로 되고 양손으로 합니다. 예쁘다. 예쁘다. 오케이? 자, 여기에 이제 못생겼다면 넣으면 되죠. 꽃. 꽃 안 예뻐. 꽃 못생겼어. 꽃 못생겼다라는 단어를 꽃에 잘 쓰진 않는데, 그쵸? 이때는 음성으로 하면은 꽃이 안 예쁘다. 꽃 이상하다. 뭐 이런 식으로 꽃 못생겼다. 이렇게 쓰고요. 그녀는 못생겼다. 그녀는 못생겼다. 그녀는 못생겼다. 이 그림은 못생겼다. 이 그림은 그림 이상해. 음성으로 하면은 꼭 못생겼다가 아니라 이상하다고도 합니다. 이상하다. 자, 강아지가 못생겼다. 정말 못생겼어. 정말 못생겼어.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이렇게 우리가 문장으로 또 좀 공부하면서 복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복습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